자, 지금부터 할리갈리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할리갈리 게임의 방법은 똑같은 숫자의 카드를 가지고 같은 모양이 나왔을 적에 종을 빨리 눌리는 사람이 밑에 깔린 카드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원숭이는 라임이 나오면은 못 가져가고 코끼리는 딸기가 나오면 못 가져갑니다. 그럴 때 가져간 사람의 그 카드는 전부 앞에 있는 카드를 모아서 종 밑에다 묻어두고 그대로 가장 많이 가진 숫자대로 1등, 2등, 3등, 4등을 구분해서 나눕니다.
네.
자, 질문사항 있습니까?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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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지금 출발하는데, 자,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정해서 1등이 원하는 대로 방향을 설정합니다.
바이바이. 원하는 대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시,
또 시계 반대 방향하고 또 이렇게 돌리려고? <laughs> 거꾸로?
응.
어떻게?
어떻게 해요?
말로 하세요.
말을 하세요.
시계 방향. 이게 시계 방향이죠?
아, 나 정말 돌아버리겠다.
아니요. 반대 방향이야?
시계 방향.
시계 방향을 이렇게 가야죠.
시계 방향 이쪽으로. 시계 방향.
반대 방향으로 언니서부터 시작.
그게 어려우면은 이렇게 가세요. 그러면 되잖아.
이렇게 먼저 시작하세요.
아, 내가 예를 들었는데도 그걸 또 못하네.
하세요?
이제 처음부터 해야지.
아니, 여기서부터 가는 거야, 이제 언니.
아니, 언니부터 하라고 그랬어.
너부터 시작을 해서 돌아간다고.
아니에요.
아이고, 나 내 맘이거든.
아, 반장하네 정말. 내 손이 먼저 닿았어요.
손이 됐어. 여기 손가락이 어디 났어?
내 손이 먼저.
여기 언니가 났어.
아니 내가
아니 봐봐, 종 눌렀냐? 종 누가 눌렀어 지금?
내가 눌렀는데 지금 이겨서 빼갔잖아.
종을 누가 눌렀냐? 누가? 아, 종이 누가 눌렀냐고?
내 손이 들어갔다고.
어디 눌렀어?
알았어.
내가 그걸 일로 들어갔다.
들어가면 뭐해? 뭐해? 이거 누르면 손이 다.
자, 손을 한 번씩 떼어보세요. 아, 처형이 맞습니다.
가져가세요.
아, 그건 아닌데. 내가 이렇게 하는데.
언니부터 하세요.
종을 똑바로
자, 출발.
거참 말 많네. 그렇게 잘났으면 네가 혼자 하든지 말든지
언니 때문에. 라임.
라임.
뭐가 그리 못마땅해.
시작. 아니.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아니, 아니, 이제 넘어가.
친 사람부터 해야 돼.
가져간 사람이 시작하는.
아예 순서대로 해요.
아, 예.
친 사람이 해야 돼요.
아니,
아니 너 그거 봤으니까 밑으로
예, 그렇게 하세요.
왜?
또 쳐?
뭐야?
이거 있잖아.
뭐가 있다는 거야?
맞았네.
맞았지?
맞았대.
그러면
여기 딸기
다
어떻게 해?
있잖아.
가져가면 돼.
아, 그거 있구나.
아, 뭐 상관 있어. 이거를 막,
그것만 가져가.
아니야, 바닥까지.
요것만?
요것만, 아예 요것만 가져가.
아, 맞아. 요것만 가져가는 거예요.
응.
종친 사람은 잘못 쳐서 여기 들어간 거기 때문에 요것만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예. 근데 잠깐.
이거는 내 거잖아.
뭘? 아니, 그건 놔두고.
이겼을 때는 이긴 사람부터 시작하는 거고, 그거는 그 다음은 순서는 나머지는 다 돌아가는 거지.
응.
그때는.
그러니까 종 쳐서 친 사람이 순서.
졌으면 다음 사람이 가는 거야. 졌으면.
종 쳤으면은 종 친 사람부터 시작한다고. 그거 원래 게임인데 왜 또 바꾸려고 그래?
그게 아니라니까.
뭐가 아니야, 아니기는.
뭐해 혼자 오고 혼자
혼자 하고.
아니,
난리야. 뭔데 이거 왜 그러는 건데?
내 간다고 그랬잖아, 언니. 이거 같아서.
뭘 가?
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혼자.
아 지금 먹고
그리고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게 언니가 이제 졌잖아. 이게 들어간 거잖아. 아, 이게 그 종친 게 그 문제가 아니라 종친 거는 이겼을 때 종쳐서 가져가는 건 가져가는 건데 이게 진 상태잖아. 진 거는 들어가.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가는 거야. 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 정상으로 맞았을 때 딱 쳤을 때 그걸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넣는 거지.
내는 거지.
뭔 얘기지? 오케이? 통과. 언니 하세요.
나 이해를 못 하겠네.
아유, 이제 하다 보면 이해될 거예요.
해.
하세요. 아, 또 해? 아까 한 거 하고 난 다음에 또 했대.
다시 죽었잖아.
설명이 난 이해가 안 가. 이거 보이게 해놔야지. 카드를.
뭐지? <laughs> 뭐야?
뭘, 어쨌다고, 어쨌다고, 어쨌다고.
너.
여기서 나부터 하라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돌아간다고.
그렇지.
아이, 이렇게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맞았지?
맞았어. 싹 다 가져가세요.
싹 다요.
그리고 이제 시작하세요.
네. 맞아.
네, 맞았어요.
응.
아. <laughs>
네.
<laughs> 뭐야, 이거.
돈에.
<laughs> 알았어요.
총을 쏠 때도 이렇게 한쪽으로 다르고 총을 쏘고 맞아.
카드요.
빨간 건.
이거 밑에 거 안 보이긴 해요.
뭐죠?
언니, 뭐요?
네.
뭔데요?
아니야, 언니 두 개야, 이거.
왜 그러세요?
라임 두 개잖아.
어디가 라임이 두 개예요?
여기 이렇게 하나 똑같은 카드가 있었어요.
이거는 내 거고.
아, 이게 맞아.
아니, 라임이 있어서 하나가.
아니야, 라임 하나 없어.
없다니까. 이거 놓는
이거 하나 깠어.
예, 됐어요.
응.
다음.
뭘로?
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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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이거 걸렸다, 이게. 아이.
라임이야, 맨.
아이, 여기 두 개가 있잖아요.
아유, 이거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이거 안 가려져 있잖아요.
왜 이러세요? 원숭이가 있는데. 아, 빨리 너.
비켜, 비켜.
아씨.
<laughs> 언니 이거 잘하지.
<laughs>
아!
어우, 간당간당 했는데.
아.
응.
아, 나야, 나. 참 미치겠네, 진짜. 원숭이. 원숭이는
뭘로? 너.
아니, 저 원숭이가
뭘로 넣어?
라임
라임만 없잖아. 라임 없으면 가져가는 거야.
없을 때 가져간 거지, 맞아요.
어, 음, 음.
그래. 그래.
착각했네, 또.
밑으로 집어넣으라고 그랬죠? 왜 위에다 놔요? 똑같은 카드 똑같 또 나오잖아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너나 잘하세요.
아!
언니.
<laughs> 야, 정말. 야, 저 박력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유, 내 손가락 부러지는 줄 알았네.
와.
아우, 아프라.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아유, 이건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휴, 큰일 날 뻔했네. 하세요.
아유,
아유, 정말 죽겠네.
삼털 계산겠네.
원숭이.
응.
아! 아유.
아이씨.
와, 뭐, 왜 그러는 거야? 그냥
손이 짧아갖고.
손이 짧아? 말 같은 소리 봐. 주먹으로 때려, 이렇게. 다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무서워라.
쏘세요.
뭐.
이거.
이렇게. 또 카드 위로 올린다, 또.
아, 죄송합니다.
카드가 그럼 도로 나오잖아, 카드가.
아우, 됐어요. 알았어요. 나 뭐 안 보, 그 정도로 머리 좋지 않아요. <laughs> 뭐가 있는지.
아, 아, 죽겠네.
아, 또 지금.
정말 또 그러네. <laughs> 아! 참 죽겠네, 죽겠네.
언니, 언니. 가만 있어봐.
돼지.
언니부터.
돼지가 원숭이를 먹나?
아니,
아니야.
이 뭔 개소리야!
돼지를
돼지는
머리 돼지를.
먹는다며.
돼지는 암행어사야.
이 뭔 개소리야!
오! 야.
무섭네, 무서워.
무서워라.
아유.
라임 걸렸어.
걸렸어요. 넣으세요.
하세요. 아웃. 아! 자, 이거 먹을 수 있었는데. 아.
떨어져 나갔어.
어! <laughs> 꼴찌!
에이.
당첨!
응, 응.
언니.
어이, 무서워.
무서워. 언니 나 무서워.
무서워라.
<laughs> 살살 때려요. 부러져라고 때리네. 어휴. 손은
뭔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응.
아니야, 그건 자기 카드지.
아니지, 이거 밑에 밑에 넣으세요.
자기 누세요.
그 손은 일로 나오지 말고 이 카드 앞에서만 있어요.
아,
너나 잘하세요.
정신 휘딱 차려야 되겠네.
딸기예요.
넣으세요. <laughs> 언니 하세요.
하세요. 딸기.
어, 다 쳤어.
쳐! 옳지.
이거 내오기 전에, 내오기 전에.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고.
어, 코끼리가 가려줬지.
가려졌지.
아니, 칠 생각만 하지 말고 카드 내놓을 생각을 해.
어, 예.
<laughs> 그 내가 얘기하는데도. <laughs> 아이고. <laughs> 아, 빨라졌어. 야.
야,
<laughs>
맞지?
가져가세요.
맞았어요. 예.
<laughs> 넣으세요.
이건 안 닿았어. 닿았어?
다 써. 소리 났잖아. 그 다음에 언니.
언니, 아니,
너 해야지.
아니, 아니야. 이제
언니.
응. 진 사람이기 때문에.
죽었어요.
카드는 빨리 까줘야 자기도 빨리 보고 남도 보지.
뭐죠? 이거 라임
뭐야?
라임
있잖아요.
응?
있잖아요.
라임 있잖아요.
라임.
나임, 언니 거 나임.
라임?
빨리 하세요.
너.
뭔데요?
뭐예요?
왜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진정해요. 진정하셔. <laughs> 야, 잘하면 싸움 나갔다.
잠깐만.
<laughs> 맞아.
참고.
응,
여기 아까 잘못 쳐갖고 이거 넣었지, 언니.
응, 응.
그 사람은 이것만 가져.
이것만 가져가는 거야, 이것만.
이것만 가져가는 거야?
이것만 가져가는 거야. 잘못 쳐갖고 넣어갖고.
네.
가져가세요.
당첨.
아니, 당첨이 아니라 얘가 있잖아요.
어, 그러네.
넣으세요.
원숭이가 있는데 그.
나요.
하세요, 언니. 경숙이 달랑달랑. 하세요. 코끼리. 뭘 어쩌려고.
여기 있잖아. 코끼리 빨간 딸기만 없으면 되는 거야. 뭔 소리 하고 있어. 참. 아유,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어휴.
두 장밖에 안 남았는데.
얘한테 당하는 것 같은데, 그지?
뭘 당해.
이번에 조금 사기성이 있었어.
뭔 사기성이야? 아유, 참네. 돼지다. <laughs> 근데 이거 야, 손에다가 뭐 장갑을 끼든가 뭘 해야 되겠구만.
싸움 남았어. 여기다 바늘 달리는 걸
이 뭔 개소리야!
아, 됐다. <laughs> 지금. 야.
하세요.
어.
네.
쏘세요.
쏘세요.
언니.
아니.
언니, 언니?
<laughs> 네.
응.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맞아,
맞지?
맞아, 맞아.
아유,
맞아.
맞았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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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
맞아, 맞아.
내 눈을 또, 내 눈을
아니, 반탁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반띵해.
됐어.
반땅 하는 거 아니에요?
반탁해야지.
됐어.
아이, 내 언니는.
몇 개 없는데 지금.
멀쩡함치 놔.
아야.
아야. <laughs> 복수했어. <laughs>
어, 오.
어.
이거 순식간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네.
응.
<laughs> 엉덩이부터
야, 언니.
응.
어,
그
그러네.
카드를 자기 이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 보이지도 않고.
응, 응. 그 말이야.
하나 없어.
없어. 한 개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laughs>
응. 끝났어.
끝났어.
뭘 끝나? 나는 아직 안 끝났어. 이거 지금 돌아가고 있어. 지금 난 못 내도 좋아.
이제 카드를 못 내잖아.
일단 지금 여기 한 번은 돌아가야지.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목숨 걸겠다.
조용히 하고 있어. 나 이 집중해가지고.
목숨 걸겠다 이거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아웃, 아웃,
없어. 아우.
아니야, 왜 돌아가? 아직 안
아웃.
뭘로 돌아?
끝나.
뭘로 돌아?
나 여기 판때기.
아니 뭘로 도냐고.
네가 카드.
응.
이거 묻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 이제
먹는 거 다
먹는 거,
여기서
가져가는 거야.
먹는 거.
누가 이제 해줘.
근데 여기서요.
아,
나는 물어본 거야.
이거는 안 해야 되지.
아니, 이거까지.
아니 여기서 이제 나온
당첨. <laughs> 돼지에서
뭘로 가져가? 언니 까요.
가져가 그냥 돼지 가져가.
그냥 가져가겠다 이거야?
돼지를 그냥 뭐.
시기만 해.
<laughs> 아니, <laughs> 근데 카드는
가면서 봐. 아, 이런.
나 별일이야 정말. 아니 그거를 노릴 걸 노려야지.
아니, 그렇게
아니 내가 참.
야,
편법을 쓰냐.
아니 평범이 아니라.
아, 저거
아니, 딴 데가
아니
조금 더
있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놓고 있으면 내가 언제 이걸 언제 깔 줄 알고. 이거 언제 깔 줄 알고 네가 보는 건데.
아, 내가
참네.
놀랬어?
왜 이거 있는데 집어넣어.
딱이 있는데.
네.
어디다 놔요?
두 번 실수했지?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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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연달아 실수 끝났어요.
연달아 했어요. 야, 이렇게 걸어놓고. 에이, 참.
이렇게 해서 끝나야지. 이렇게 둘이서 하면 한
자, 그러면은 명자할매가 우승입니다. 자, 그리고 2등, 3등, 4등은 정해졌죠?
3등, 3등.
2등, 그 다음 3등, 또 4등.
네.
가자.
님의 여왕.
한 판 더 해요.
예.
네.
뭔데요?
아니, 너무 빨리 지나갔어.